유튜브 노범석 한국사에서 수험생활에 대한 많은 이야기부터 한국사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까지 더 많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천십팔 년도 교정직 합격생 홍입니다. 교정직의 장점은 제가 장, 장점 단점 말씀드리면, 장점은 급여가 세다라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 받아보진 않았지만 딴 직렬보다 이제 처음 들어갔을 때 뭐 많게는 팔십만 원 이상 차이까지 난다고 하는데, 뭐 일이 많으니까 그만큼 차이가 나는 거긴 하겠지만 그런 장점이 있고, 어, 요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, 한 전국에 한 오십여 개소로 이제 발령을 받게 되실 텐데, 공무원 성적하고 연수원 시험을 한 여덟 번 봅니다.
와우.
연수원 내에서 지금. 근데 거기서 점수 받은 것까지 합산해갖고 순번대로 이제 일 등부터 나와서 내가 가고 싶은 소 찍어서 가는 거기 때문에, 성적에서 밀려서 이제 내 지역이 아닌 데로 가면은 최소 삼 년에서 많게는 오 년까지는 그쪽 딴 지역에서 있어야 되는 그런 좀 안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